하품 안 따라하냐? 하품 몰라? 왜 따라해? 하품을 왜 따라해? 이거 사람이야? 너 방금 뭐 먹었냐? 너 방금 먹은 거 얘기해봐. 뭐 먹었어 방금? 물 먹었잖아, 물. 물이면 됐어. 너 지금 7kg잖아, 7kg. 너 살찐 거 지금 안 보이냐? 딱 화면에? 살 봐. 어이구, 야, 야, 야. 어마어마하게 컸다, 너. 이거 어떡할 거야, 다. 아이고야, 이거 털찐 줄 알았더니 살찐 거야, 이거. 이거, 어이구, 엄청 커. 어이구. 엄청 커졌어. 야, 사이즈가, 어우유. 너 우비 안 맞겠다, 이제. 눈 오면 어떻게 나가냐, 너? 눈 올 때 우비 못 쓰고 다녀.
저 아줌마는 너랑 안 놀아준다. 응? 맨날 놀아주는 건 형인데, 씨. 어우, 살찐 거 봐, 진짜. 어우, 어마어마해. 아주머니 지나가신다. 삼토, 봐봐, 쳐다도 안 보지? 응, 그지? 쳐다도 안 보지? 형만 믿고 따라. 형만 보고 따라와. 이따 나가자. 새벽 1시에. 새벽 1시에 나가자. 알았지? 어떡하려고? 뭐 할 생각이야? 지금 머리 그리고 있어. 뭐 따라오네.
익힙니다. 눈으로 보기에도 차이가 있어 보이는데요. 빛깔부터가 다릅니다.
밥 줘?
한국인들은 보통
아, 반응을 빨리 하네.
쫀득한
너 아까 뭐 먹었어, 방금?
이 라면겁니다.
어허? 까불어. 아, 아픈다. 삼토, 밥 줘? 밥 줘? 또? 너 이거 오리 목뼈 먹었지?
우리도 고향에서 챙겨온
오리 고기 따로 한 거 3개나 먹었지? 그게 밥이랑 뭐가 틀려? 나가자. 나가서 운동하자, 그냥. 산책하자. 아줌마 또 나왔다.
산촌에서 얻어온 하이아미 밥은 또 어떤 맛을 낼까요?
아, 아줌마 너 쳐다도 안 본다니까. 어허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딜 들어가? 어딜 들어가, 임마, 일로와. 너 들어가봤자 쫓겨나. 엄마 야, 저 아줌마 따라가봐. 따라가, 따라가. 따라가봐. 거봐, 거들떠도 안 보잖아. 야, 너 이름도 안 부르는 거. 봤지? 너 이름도 안 부르는 거. 그지? 형만 믿으라니까. 응? 형만 보고 따라와, 이제. 알지? 밥 줄게. 밥 줄게. 밥 먹자. 너 밥 줘도 지금 안 먹을 거잖아. 너 한번 보자. 내가 밥 줘도 먹나 안 먹나. 기다려, 너.
너 삼토, 근데 밥을 줬는데도 안 먹으면 어떡할 거야? 형이 이건 밥 줄 거야, 이거. 밥 주면 또 안 먹고 공 찾아오겠지. 공을 또 밥그릇 앞에다 갖다 놓겠지. 그리고 밥을 흘리면서 먹겠지 또. 봐, 밥 줬어. 일로 와봐. 밥 먹어. 밥 먹어. 네가 좋아하는 밥. 봐, 또 공 갖고 오겠지. 공을 밥상 안에다 딱 갖다 놓겠지. 또 밥을 흘리면서 먹겠지 또. 맛있냐? 밥 좀 흘리고 먹지 마라. 아이고, 야, 밥 흘린 거 봐라, 이거, 씨. 먹어. 밥 먹어. 야, 그거 먹으려고 지금 나한테 대든 거야? 밥 먹어. 밥 먹어봐. 야, 밥 먹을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밥만 먹는 거야. 왜 갑자기 그걸 갖고 와? 어, 하나를 흘렸어. 흘리지 마. 삼토, 너는 안 씹어 먹냐? 생키냐 그냥? 더 먹어. 끝이야? 오늘 거기까지? 산책 갔다 와서 먹을 거야 이제? 나갈까? 삼토, 나가자. 가자. 삼토, 뻥인 거 아시죠? 형 이제 형 일한다. 들어가서. 또 정강이에다 놀려 그러지 그거. 뭐라?